여기에서 이 백스윙에서 takeaway에서 바로 코킹을 해주셔야 돼요. 이 takeaway가 긴 게 아니고 오른발을 지나자마자 바로 코킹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렇게 갖고,
저는 그냥 여기서부터 한다고 생각하고 좀 올리.
예, 바로 한다고 생각하셔야, 예, 음, 이런 게 이제 top ball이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그래서 이제 회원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서 코킹이 돼야 되는데 이게 외우셔야 돼요. Takeaway cocking 이렇게 돼야 되는데 takeaway에서 코킹이 안 되고 바로 백이 돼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붙, 붙는 거거든요. 붙는 것 때문에 top ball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다 보다면은 여기서 takeaway cocking 하면서 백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 머릿속에 백스윙이라는 게 이렇게 급하게 되다 보니까 회원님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할 때 요까지만 이게 백스윙 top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코킹까지만. Takeaway cocking. 백 하지 마시고 takeaway cocking하고 바로 쳐보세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takeaway cocking까지만 하시고 백은 하지 마시고 여기서 바로 쳐보세요. 일단 요게 기초. 예. Takeaway cocking까지만 하고 다운스윙.
팔 쓰는 코킹을 해서 들어가.
예, 팔 코킹이 되니까 예, 이렇게 되겠죠. 그래야 볼이 정타 나가죠. 자, 이제 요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스윙으로 들어가면 여기에서 보시면 처음에 이 takeaway cocking이 안 되니까 회원님 같은 경우는 takeaway를 하고 바로 백을 해보니까 이게 붙어요. 예, 이렇게 붙으면서 얘가 리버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정타가 안 맞는 그 케이스니까, 자, 여기서 왼 어깨가 밀면서 바로 코킹이 들어가요. 밀면서 takeaway cocking을 한 번에 해요. 이렇게 들어갔죠. 이때 오른 어깨가 오른 어깨가 오른발 선상 뒤꿈치로 와 있잖아요. 이렇게 손하고 같이. 그럼 이 상태에서 오른발로 오른 어깨를 내려요. 이렇게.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풀려서 맞아 들어가는데, 이 오른 어깨를 내리는 것까지 이제 다 아신단 말이에요. 회원님뿐만이 아니라 뭐 우리 그 구독자님들 다 아세요. 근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오른 어깨까지만 내리는 걸 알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오른 어깨가 이렇게 찌그러들면서 과도하게 왼쪽으로 쳐요. 왜냐면 오른 어깨를 이렇게 내리게 되면 푸시성이 나다 보니까 이걸 만회하려고 릴리스를 급격하게 감으면서 볼이 왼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른 어깨를 내렸죠. 내린 상태에서 이 오른 어깨가 왼 오른발로 떨어졌다가 즉시 어느 정도 떨어지는 척 하다가 왼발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 무릎이 왼 무릎 쪽으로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어 들어가면서 오른 어깨가 이렇게 찌그러져 들어가서 푸시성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완만하게 들어가면서 다운 블로우로 맞아요. 이렇게. 예. 근데 최악의 경우가 뭐냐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왼 어깨가 중심이 돼서, 물론 이제 왼 어깨를 중심으로 왼쪽을 디뎌주면서 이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최악이 뭐냐면 어떤 게 나오냐면 왼 어깨가 진짜 왼발로 하면서 왼, 왼 무릎 위로 발로 떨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거의 다 슬라이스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골퍼의 구십 퍼센트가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은 페이드나 슬라이스성 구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백스윙해서 오른 어깨가 오른발로 떨어지고 이후에 이 떨어진, 어, 오른 어깨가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왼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즉 다시 말하면 오른 어깨가 떨어짐과 동시에 타겟 방향으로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야 훅이 안 나오고 드로우성 구질이 나요.
처음부터 이게 그냥 처음부터 이 오른 어깨가 왼, 왼, 왼발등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엎어치게 되는 거예요.
엎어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컨벤셔널을 교육하는 분들이 매일 지적하는 거예요. 아, 그 오른 어깨를 쓰면은 쓰지 마세요. 처음서부터 이렇게 돌려치니까 엎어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완전 슬라이스가 나죠. 이렇게. 엎어치니까. 아니면은 대도 않는 훅이 나는 거죠. 아주 되지도 않는 훅이. 자꾸 이걸 이제 지적하는 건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골프를 잘 치려면 푸시볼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오른 어깨가 오른발로 떨어지는 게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척 하는 이 오른 어깨가 픽스 식스 지점에서 바로 들어가 줘야 돼요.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네. 그래서 떨어지는 척 하다가 타겟 방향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이렇게 오른 어깨가. 이렇게.
이래야 이런 구질이 나와요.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좌회전 이렇게.
그렇죠. 이게 계속 떨어지면 푸시성 구질. 이 떨어지는, 계속 떨어져서 푸시성 구질이 나오다 보면, 아, 푸시 내지 말아야지 하면서 arm release를 감으면 훅. 그게 아니고, 오른 어깨 떨어졌으면 이 떨어진 오른 어깨가 오른발로 떨어지다가 왼발로 바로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오른 어깨가 떨어지는 척 하면서 바로 타겟 방향으로 들어가서 요런 폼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있죠? 내가 체중 이동 한 적도 없는데 체중이 이동돼 있잖아요, 다. 저 지금 오른쪽에 다 실려 있거든요, 이렇게. 오른 어깨 떨어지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상체 이동만 올바르게 함으로 인해서 체중 이동 막 이런 걸 안 하더라도 막 뭐 딛고 막 이런 걸 안 하더라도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돼 있어요, 모든 게 다. 그게 바로 이 오른 어깨의 올바른 쓰임이 몸에 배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른 어깨를 떨구면서 이 arm release를 감아주는 거는 훅성 구질이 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어깨 스윙하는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걸 누구나 설명을 해요. 프로님들은 다. 떨어지고 들어가고 오른 어깨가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회원님 같은 경우는 백스윙이 이게 top이 이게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까지만.
허리까지만.
아, 요게 그냥 백스윙 top이다. 요렇게. 요렇게. 예. 왼 어깨를 눌러주면 얘가 꺾여서 올라간다. 지렛대의 원리로 요렇게.
저때 중 여기 여기가 저때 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걸리죠. 예. 걸리고 얘로 이렇게 눌러줘서 코킹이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예. 그래서 백스윙 top은 허리 정도에 불과하다. 우선 그거 먼저 할게요. 예. 예. 요렇게 해야 어느 정도 맞죠. 네, 이게 이제 해결이 됐으면 요거를 오른 어깨가 들어가면서 오른발로 떨어졌다가 다시 왼발로 바로 이동. 예, 요렇게 됐죠. 자,
몸이 몸이 인위적으로 좀 빨리 도는.
네네네, 맞아요. 예. 그런데 몸이 돌기 전에 이미 헤드가 먼저 돌고 있어야 오른쪽으로 밀리는 게 왼쪽으로 들어가요. 예. 자, 요때 오른 어깨가 오른발로 떨어지는데 이 오른발에 이 측면으로 떨어져야 돼요. 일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른발 앞꿈치로 바로 떨어지는 거죠. 밑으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얘 손이 오른발에 이 측면으로 떨어져야 돼. 이렇게 좀 더 뒤에서. 예, 예. 일로 이렇게. 일로 떨어져야죠. 이렇게. 보시면 백스윙 해보시죠. 이렇게 왼쪽 어깨로 밀고 백스윙 하면 여기서 오른 어깨가 이 오른발 측면으로 안 떨어진다는 거죠. 이, 예, 예. 앞으로 떨어지는 거죠. 뒤 측면으로만 떨구면은 얘는 자동적으로 감기면서 왼쪽으로 들어가요. 자, 백스윙 할 때 이 왼쪽 어깨를 밀면 세 손가락이 눌려지면서 이렇게 돼요. 처음서부터 이렇게 어느 정도 코킹 하셔야 돼요, 회원님은. 예, 처음서부터. 자, 왼쪽 어깨를 누르면 이렇게 코킹이 되죠. 예, 요까지가 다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오른 어깨가, 오른 어깨가 여기에서, 예, 이렇게 눌리면, 이게 눌리는데 여기서 채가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예. 오른발 측면으로 떨어지게. 떨어지는 척 하면 바로 오른 어깨가 이동하면서 치시면 돼요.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예, 오른 어깨 타겟 방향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얘가 클럽 헤드가 닫혀야 돼요. 예, 이렇게. 손으로 닫는 방법도 있지만 결론은 이렇게 닫는 게 좋겠다는 거죠. 이 아이언에서 벌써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 내리면 헤드 먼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알아서. 예. 지금 이렇게 되는 것 같지만 몸이 오른 어깨가 돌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좋은 궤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 어깨만 잘 떨구세요. 이게 기초입니다. 예. 코킹 바로 들어가고 오른 어깨 떨궈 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드로우가 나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과도한 드로우가 나는 게 아니라 베이비 드로우로 살짝 한 시 출발해서 열두 시, 열한 시 사이로 싹 들어가는 거. 네. 자, 그런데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때렸을 때 잘 맞으면은 거기 레슨 지나면 다 까먹고 또 뭐가 뭔지 모르니까 처음엔 안 맞더라도 왜 안 맞는지, 왜 잘 맞는지를 아셔야 돼요. 예, 그 느낌을. 예. 예, 조금씩 좋아지는데요? 예. 음, 탄도가 약간 낮아서 그렇지. 자, 이렇게 되니까 거리도 한 백칠십 가까이씩 나오잖아요. 예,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렇게 낮게 탑이 맞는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으세요, 처음에는. 예. 탑은 맞을 수가 있습니다. 뒷땅만 안 맞으면 돼요.
어, 좋아요. 뭔가 감겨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데 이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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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이거. 예.
거리도 딱.
거리도 한 백육십 미터로 딱 좋고. 예. 요렇게 단순하게 치는 겁니다. 지난번처럼 백스윙이 이게 아니에요. 코킹만 하면 이거보다 코킹한 게 훨씬 더 강해요.
근데 지금 그 실제로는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죠.
네.
저, 저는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지만.
가죠, 당연히. 그 비디오를 한번 나중에 보세요. 얼마나 많이 올라가나.
그러니까
예. 그렇게 안 올라가도 충분히 백육십, 백칠십 치고, 그렇죠.
여기까지만 올린 거죠.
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조금만 올리세요. 예. 다만, 코킹만 되면은 훨씬 더 먼 거리를 나가니까, 예, 요렇게.
이거는 좀 이게
지금 밀리는 이유는 지금 뭐냐면은, 저 백스윙 해보시면, 자, 이게 드라이버를 위해서 이걸 하는 건데, 이 나이키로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오른 어깨가 이, 이, 이 뒤에서 안 떨어진다는 거죠. 아직도 이렇게 앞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끝에서 밀리는 거예요. 어, 요번에는 잘 떨궜는데 단순해요. 클럽 페이스가 열린 거니까, 에, 클럽 페이스가 여-, 열렸다는 거는 내가 떨구고 나서, 떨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렇게 배치기가 나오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려요. 이걸 과연 떨굼과 동시에 떨어지는 척 하면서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갈 거냐. 그게 남아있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컨택도 되고 궤도도 나왔고 클럽 페이스만 닫아주면 되는데,
이거를 몸으로
그렇죠. 이걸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닫을 수도 있는데 더 좋은 건 오른 어깨가 내려오는 척 하다 즉시 타겟 방향으로 가, 가서 몸으로 닫는 거죠. 어깨로. 어깨로 닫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돌면 턴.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구도를 맞춰야 돼요. 음.
다시 이렇게
그래야 우리가 그런 투어 뛰는 그런 친구들처럼 좀 일관되게 칠 수가 있어요.
네.
예. 어, 이제 좀 나오네요. 예, 예, 예. 이렇게.
맞지만
예, 갔지만 내가 왜 밀리는지, 오른 어깨가 오른발로 떨궈지는 행위까지는 나왔는데, 이 모션까지 나왔는데 왜 계속 이렇게 됐었는지. 하지만 현재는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오른 어깨가 들어가면서 왜 드로우를 구질을 내는지. 이렇게 되면 필요하면 왼쪽으로도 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어깨 스윙을 하다 보면 다 함정에 빠지는 게 이게 나와요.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예, 열려 있는 거. 자, 근데 이게 오른쪽 어깨로 내리더라도 얘가 오른 어깨가 타겟 방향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닫혀 들어가죠. 이렇게. 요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응, 들어가고.
내리고 오른 어깨 따라 들어가고. 안 따라 들어가면 훅이 나요. 그 전 단계까지 엄청 잘하셨는데 얘가 이게 뒤, 똑같이 지금 전국의 전 세계에서 에스티 스윙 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이거예요. 뒤로 떨구자니 얘가 훅이 나요. 그래서 오른발이 즉시 오른발로 내리고 난 다음에 오른 어깨가 즉시 헤드를 추종해서 따라가 줘야 돼요. 예, 안 감기게.
그래서 어깨가 따라간다.
네. 까지 하고 따라가지고 그렇게 되면 쓱 드로우가 나요. 이렇게. 이겁니다. 이거. 엎어쳐도 심하게 슬라이스가 안 나고 어떻게 되냐면 더 심하게 엎어쳐 볼게요. 얘가 엎어쳐 이렇게. 막 이렇게 엎어치죠. 그래도 이렇게 드로우가 걸려요.
결국은 뭐 여기 떨어진 거 이것도 중요한데 어깨가 따라서 이게.
예. 결국에는 훅이 안 나려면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야죠. 이렇게 엎어치는 느낌으로. 그래서 나중에는 이 탐 왓슨 같은 경우는 in to out으로 치려고 그렇게 애를 쓰다가 투어 생활을 몇십 년 동안 한 다음에 엎어치는데도 볼이 드로우 걸려서 나가니까 내가 몇십 년 동안 뭐 한 건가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예. 그러면 그래도 뭐 백칠십 가까이씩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엎어치는데도 막 이렇게 엎어치는데도 이렇게 그런 경지에 막 올라가야 돼, 나중엔. 탐 왓슨처럼.